마지막 재활 가겠습니다. 시간이 30분 다 갔네요. 골다공증에 좋은 운동이 어떤 운동이 있을까요? 챗GPT입니다. 보시면 골다공증에 유익한 운동, 체중 부하, 걷는 것도 괜찮고 조깅, 춤, 계단 오르기, 이게 그 줌바 댄스라고 하나요? 줌바 댄스? 뭐 그런 그 에어로빅 같은 거 계단 오르기 좀 도움이 될 것 같고, 스쿼트, 다리 근력이 좀 없으시면 벽에 기대서 스쿼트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런지 푸시업, 그리고 태극권, 요가. 중국에 가니까 그 공터에서 어르신들이 태극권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. 이런 것들이 밸런스 운동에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태극권, 코어 운동은 플랭크, 복부 크런치, 유연성 운동은 요가 필라테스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바디에서는 여기 마찬가지로 걷기, 달리기, 춤, 하이킹, 그리고 스쿼트, 태극권, 요가 비슷하죠. 팔다리 스트레칭, 시간 지나기 전에 운동을 천천히 늘리고 워밍업 하라. 그리고 좀 몸에 귀를 기울여 몸이 좀 안 좋다 싶으면은 이겨내려 하지 말고 스탑하라 했습니다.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, 체중 부하 운동은 동네를 걷습니다. 직관적으로 걷고 계단을 오르시면 도움이 돼요. 엘리베이터 사용하는 것보다는 가까운 높이는 계단을 오르시고, 근력 운동은 뭐 세라밴드 같은 게 있죠. 2두, 3두 운동을 하고 팔굽혀펴기 스쿼트를 하시고, 균형 운동은 태극권이 안 된다 그러면 한쪽 다리 이렇게 서가지고 버티는 운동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요거 많이 사용하죠. 폼 롤러. 허리를 딱 공 굴려가지고 등허리를 쫙쫙 펴주는 스트레칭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요런 거는 좀 집에서 좀 챙겨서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에어로빅, 이게 아쿠아로빅이죠. 아쿠아로빅, 그리고 근력 운동 하시면 좋고요. 이 자세는 저를 시도해봤는데 전혀 안 되더라고요. 여성분들은 요게 태극권이죠. 태극권 스트레칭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마지막입니다. 골다공증 있으면 넘어지는 것에 주의해야 하나요? 질문이 좀 그랬나요? 당연히 주의해야 되겠죠. 보시면은 챗 GPT, 경미한 낙상도 골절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주의해야 된답니다. 이 예방조치, 일단은 안전한 환경, 넘어지지 않게 욕실과 난간에, 계단에 난간을 설치, 잡고 갈 수 있는 것을 설치하고, 어두우면 넘어질 수 있죠. 야간 조명, 그리고 모션 센서, 움직임 있으면은 탁 불이 켜지는 거 필요할 것 같고, 신발 자체가 미끄럽지 않은 신발, 이제 신발 회사도 나이키 이런 거는 이제 깔창이 다 괜찮은데 좀 의류 회사나 이런 데 만드는 문제가 미끄럽죠. 물만 조금만 해도 그런 건 신발 전문 회사 걸 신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조장치, 지팡이, 보행기, 그리고 운동, 약물, 그리고 시력 검진해보라. 잘 안 볼 수 있으니까 안경이랑 콘택트렌즈 처방을 받으시라. 그리고 칼슘, 비타민 D 섭취를 하는 것이 낙상 예방에 도움이 된다.
받아보시겠습니다. 바드는 낙상 골절 예방 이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. 네. 보면은 느슨한 양탄자, 바닥에 살짝 하면 넘어지는 거 있죠. 양탄자를 치워버리고 잡동사니 같은 거 넘어질 수 있는 거 치워버려라. 그리고 욕실과 샤워실에 가로대 잡을 수 있는 거, 봉 같은 거죠. 밤에 잘 볼 수 있도록 야간 조명 설치하고, 접지력, 신발 자체가 안 미끄러워진 거, 나이키 거 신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하이힐이나 샌들은 신지 말고 규칙적인 운동, 그리고 칼슘과 비타민 D 섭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국내에는 저는 르카프, 프로스펙스도 좋아합니다. 그래서 어쨌건 그 신발 전문 회사 거를 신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골다공증 있는 경우는 안전을 유지하는 도움이 되는 이유, 천천히 걸으시고 지팡이나 보행기를 사용하고 외출할 때 반드시 이제 보호자분 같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미끄러운 표면을 조심하시고 현기증 나거나 어지러우면은 쉬었다 가시라 뭐 됐습니다. 그 어르신들이 요게 이제 조명을 밝게 하라. 그리고 요런 것들을 이제 집에 설치하는 거죠. 바닥에는 그리고 욕실 되게 타일이 미끄러우니까 이렇게 고무로 된 걸 사용할 수 있고, 어지럼증 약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물건 들 때 허리의 힘에 의지하지 않고 다리의 힘으로 올라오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결론 보시겠습니다. 골다공증에 대한 검사, 골밀도 검사 65세 이상 여성, 70대 이상 남성은 그냥 루틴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폐경 이후의 여성이다, 그럼 검진에서 반드시 골다공증을 체크해 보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. 골다공증은 조기 진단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음식을 통해 섭취가 만약 부족하다 그러면은 보충제, 비타민 D도 이제 연어, 고등어, 달걀 등을 섭취해서 칼슘과 비타민 D를 충분하게 섭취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. 댄스, 아까 태극권이나 댄스, 그리고 헬스기구 이용한 운동, 물에서 하는 운동이 좋죠. 대신 물에서 운동할 때 걸어갈 때 넘어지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30, 60분 이상 일주일에 3에서 5일 실시하는 게 좋고요. 짠 음식 피하고 탄산 피하고 커피는 하루에 3잔 미만, 알코올, 그리고 조명과 화장실 바닥, 문지방 등은 사고 생길 수 있으니까 위험 줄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체크해야 될 내용인 것 같습니다.